9월에 대운 들어와 말년까지 돈 붙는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가세요. 9월은 칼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. 올해 잠들었던 돈복이 화들짝 깨어납니다. 왠지 마음이 편안해지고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어옵니다. 하지만 다 똑같이 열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어떤 복은 문 앞까지 왔다가 돌아나가고 어떤 복은 문을 열고 집안까지 밀고 들어옵니다. 이 차이는 바로 띠 기운 때문입니다. 특정 띠는 9월부터 한번 들어온 재물이 말년까지 이어집니다. 집안 재물이 자꾸 쌓이고 써도 다시 채워지고 마치 커다란 항아리에 금덩어리가 가득 채워지는 운세입니다. 이 띠 가진 분들은 괜한 근심 걱정하지 마세요. 돈이면 돈, 투자, 계약, 부업, 새로운 시작 만사형통입니다. 가을 들어서는 바람에 맞춰 인생판도 확실히 달라지는 운입니다. 자, 띠를 공개합니다. 9월에 대운 들어와 말년까지 돈 붙는 띠는 용띠, 소띠, 원숭이띠, 돼지띠. 이 띠라면 구독 누르시고 재물운 받아가세요.